튀김가루, 쌀가루를 반씩 섞어주면 바삭하고 아주 맛있습니다. 여기에다가 이제 양파 채친 거 넣고 다진 대파, 그 다음 요거는 선택사항인데 청양고추예요. 두 개 다져서 넣고 잘 섞어준 후에 김치 썰어 놓은 걸 이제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오징어를 넣어주면 김치만 부치는 것보다 훨씬 맛있거든요. 이렇게 오징어 씻어갖고 손질을 해준 후에 그 썰 때는 너무 굵게 썰면 부칠 때 그 좀 어우러지지가 않고 밖으로 튀어나오거든요. 돌출이 되니까 가능한 한 이렇게 얇게, 아주 가늘게 얇게 썰어줍니다. 오징어 넣어 김치랑 섞어줍니다. 가열된 팬에 오일 두르고 한 국자씩 먹기 좋게 부쳐볼게요. 이제 뒤집어 볼게요. 오, 노릇하니 바삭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.